하지만 한 가지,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지금처럼 출퇴근이 아닌 시간대에 이동하시는 시간으로 알고 계셔야 하고요. 거실 옆으로 다이닝 공간이 있고요. 8인용 식탁도 배치 가능하지만 공간을 조금 더 여유있게 활용하시려면 6인용 식탁을 배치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았고요. 길이 8m에 폭은 2m로 꽤 넓은 테라스는 테이블과 의자를 두시면 멀리 보이는 자연을 느끼며 즐기기 좋은 테라스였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우스토리 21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신현동의 80세대 분양 중인 단지형 단독주택 현장이고요. 지하에 30평 가까이 되는 초대형 멀티룸이 있어서 스크린 골프나 영화관뿐만 아니라 원하시는 어떠한 공간을 만들더라도 상당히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제가 안내해드리고 있는 영상은 주변 편의시설과 주택으로 가시는 도로 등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안내해드린 후에 주택 영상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단독주택 지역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주택 영상을 바로 보실 수 있도록 영상 챕터를 나눠드리겠습니다. 대신 오늘 보시는 지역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최대한 짧게 요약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처음부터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을 시작한 곳은 분당 율동공원 인근 도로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지금 보시는 도로는 분당과 판교를 연결하는 경기도 광주시 태재로 태재고개입니다. 경기도 광주에서 신현동이라는 지역을 찾으시는 분들은 아마 분당과 판교를 가깝게 이용할 수 있다는 부분 때문에 많이 찾으시는 지역이 신현동인데요. 네, 분명히 맞습니다. 태재고개에서 분당 서현역까지 12분, 판교역 15분으로 상당히 가깝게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경기 광주 신현동만큼 분당 판교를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지역은 아마 없을 겁니다. 하지만 한 가지, 지금 말씀드린 부분은 지금처럼 출퇴근이 아닌 시간대에 이동하시는 시간으로 알고 계셔야 하고요. 출퇴근 시간 차량 정체로 아직까지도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지역이기도 합니다. 자, 하지만 반대로 출퇴근 시간 이외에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차량이 많지 않아 확실히 분당 판교 이동이 가까운 지역이기 때문에 오늘 보시는 신현동의 단독주택은 출퇴근 시간에 굳이 이동하지 않아도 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확실히 분당 생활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단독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곳이 신현동이고요. 지금처럼 태재고개로 신현동까지 오시게 되면 분홍선과 초록선으로 나눠 신현동을 진입하게 되는데요. 신현동은 구 신현 1, 2, 3리, 4리로 주택들이 많이 지어져 있습니다. 분홍선은 신현 3리로 이동하는 좌회전 도로로 신현동에 거주하시는 분들 대부분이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 마트, 병원, 은행 등 다양한 먹거리를 이쪽에서 많이 이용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에서 차량 5분 거리로 이용하는 편의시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초입에 광주 광명초등학교가 있는 구 신현 1, 2 현장을 안내해드릴 예정이라 초록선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태재고개를 지나 쭉 내려오시면 직진차로와 좌회전 가능한 구간이 있는데요. 직진해서 조금 더 내려가시면 능평동이라는 지역이 있고요. 좌회전을 하시면 오늘 보시는 단독주택 초입으로 광주 광명초등학교가 있습니다. 단독주택 현장에서 차량 4분 정도 거리라 지금 보이시는 주변 편의시설도 잠시 눈으로 확인해 주시고요. 광주 광명초등학교 앞으로 아직 도로 확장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전부터 차량 진입하는데 상당히 복잡했던 곳이라 복잡하지 않게 진입할 수 있도록 도로를 확장 중이고요. 초등학교 앞이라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광주 광명초등학교 초입부터 현장까지 차량 4분이고요. 단독주택으로 가는 도로 체크해 보겠습니다. 아마 신현동에 단독주택을 조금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다세대 주택을 지나 굽이굽이 들어가는 좁은 도로에 갑자기 시작되는 급경사, 거기에 여기가 도로가 맞나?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도로를 한 번쯤 보셨을 텐데요. 오늘 보시는 단독주택만큼은 그런 걱정 잠시 내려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차량으로 이동하시는 도로는 언덕이 없고 좁은 도로를 이용해서 가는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차량을 자주 이용하셔야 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복개공사 이전에는 이렇게 넓은 도로도 아니었지만 지금은 인도까지 만들어져 운전하실 때 안전하게 이동도 가능해졌습니다. 특히 조금 더 올라가시면 아파트 단지 인근 도로로 이동하시는 부분은 관리가 잘된 쾌적한 도로라 이동하시는데 큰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자, 이제 차량 4분 정도로 올라와서 여기부터 단독주택 단지 입구입니다. 단지 입구로 버스가 지나가는데요. 521번 버스로 서현역으로 이동하는 버스입니다. 가족 중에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거나 가족 지인분들 중에서 대중교통으로 집에 놀러 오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상당히 편리하겠죠. 단지 앞에서 버스 하나 이용하는 게 큰 장점이겠냐 생각하시겠지만 경기도 광주에서만큼은 손에 꼽을 만큼 상당히 큰 장점으로 보였습니다. 평지에 주택을 짓는 현장이 아니기 때문에 단지 내 도로는 경사면이 조금 있습니다. 그만큼 모든 세대가 2층부터 멋진 전망을 바라볼 수 있고요. 특히 도로 넓이가 8에서 10m 정도로 넓은 도로라 차량을 움직이는데 큰 어려움은 없어 보였습니다. 80세대 중 40세대 정도는 입주를 마쳤지만 아직 40세대가량 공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아스콘 포장 마감은 아직 안 됐고요. 도로가 완벽하게 되려면 모든 공사가 마무리되는 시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대한 짧게 요약해서 말씀드린다고 해도 시간이 많이 흘러갔는데요. 더 말씀드리고 싶지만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이제 현장으로 내려가서 주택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보실 주택은 이곳입니다. 약간의 경사가 조금 있지만 완만한 경사면이고요. 주차장 입구도 턱이 없기 때문에 주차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주차장을 보여드리기 앞서 이 부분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버헤드 도어는 처마를 앞에 두고 설치했고요. 오버헤드 도어를 닫았을 때 대문을 통해서 현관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제 주차장 내부입니다. 주차장은 면적을 확인해 보니 총 4대를 주차하시더라도 여유 있는 주차가 가능해 보였고요. 벽체 배수판과 도장 마감 그리고 타일로 주차장을 마감했습니다. CCTV 4채널 확인도 가능하고요. 당연히 수도와 전기도 나와 있습니다. 주차장 내부에서 연결되는 멀티룸이 있습니다. 30평 정도로 넓은 멀티룸 공간이고요. 문을 두 곳으로 나눠서 중간에 가벽을 시공하면 두 개의 멀티룸 공간으로 활용도 가능해 보였습니다. 이런 멀티룸은 다른 세대 주차장에도 다 있는데요. 현재 입주하신 분들은 다양하게 활용하고 계십니다. 스크린 골프장, 영화관, 홈바, 사무공간 등으로 사용 중이고요. 어떤 분은 아드님 방으로도 꾸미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하려면 욕실이 필요할 텐데요. 당연히 욕실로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욕실 사이즈는 잘 생각해 보시고 원하시는 욕조로 조금 확장해서 꾸미시면 되고요. 아니면 지금 보이시는 사이즈로 화장실 정도로 만드셔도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자, 이제 현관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대문으로도 이동이 가능한 계단이고요. 계단 폭이 넓지만 계단이 조금 많은 편입니다. 현관 바로 옆으로 정원도 연결이 되는데요. 이건 실내를 보여드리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현관은 꽤 넓은 공간인데요. 신발장은 총 8칸 띄움 시공으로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중간에 선반이 있어 차키 등 물건을 올려두기 좋습니다. 천장으로 에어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고 왼쪽 끝 신발장 안쪽으로 에어 브러쉬가 설치되어 있어 외출 후 집으로 들어가실 때 미세먼지를 털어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중문은 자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어 혹시 짐을 들고 들어가실 때 편리해 보였습니다. 실내로 들어가시면 대리석으로 마감된 복도를 통해 거실과 주방 그리고 1층 방으로 이동이 가능하신데요. 일단 거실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거실은 복도의 느낌을 그대로 살려 대리석과 도장 마감으로 모던하면서 아트월도 고급스러운 타일을 시공해 세련된 거실로 느껴졌습니다. 요즘은 우물천장 마감보다는 마이너스 몰딩의 평평한 천장 마감을 많이 하는데요. 이번 현장만큼은 층고를 높이는 우물천장 마감이 오히려 거실 인테리어에 조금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세대뿐만 아니라 모든 주택을 남향으로 배치해서 항상 채광이 밝은 거실입니다. 거실 옆으로 다이닝 공간이 있고요. 8인용 식탁도 배치 가능하지만 공간을 조금 더 여유있게 활용하시려면 6인용 식탁을 배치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았고요. 정원 테라스가 보여지는 곳으로 통창을 시공해서 정원이 보여지는 모습이 좋았고요. 당연히 남향으로 하루 종일 밝은 다이닝 공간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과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일단 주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거실과 다이닝 공간에서 나갈 수 있는 정원 테라스를 볼 건데요. 정원 테라스와 연결되는 창호는 LX 시스템 창호 3중 로이유리 1등급을 사용했고요. 상당히 묵직한 창호인 만큼 단열뿐만 아니라 한참 공사 중인 현장의 소음까지 완벽하게 차단해 주더라고요. 창호는 거실과 다이닝 공간뿐만 아니라 1층, 2층 모든 창호가 1등급 창호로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정원 테라스는 잔디와 조경수 그리고 디딤석으로 마감된 부분과 합성데크 테라스로 마감된 부분으로 나눠졌는데요. 관리를 하는 부분으로 보면 잔디와 조경수 관리하는 정도라 일단 관리하기 어려움이 없어 보였습니다. 다이닝 공간과 연결되는 테라스 공간은 수도와 전기가 나와 있어 바베큐 파티도 즐기기 좋아 보였고요. 합성데크로 마감한 공간인 만큼 물청소 정도로 관리가 쉬운 공간입니다. 다시 실내로 들어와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가구는 무늬목과 세라믹 상판으로 만들어진 아일랜드 식탁과 키 큰 장이 시공된 공간까지 11자 주방 구조로 배치했고요. 키 큰 장이 보여지는 공간은 싱크와 벽면 모두 세라믹으로 마감해 내구성과 위생적인 부분까지 신경 써서 마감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은 바 의자를 두시는 공간으로 만들어졌고요. 아일랜드 식탁 위로 팔맥 후드가 크게 시공돼 있습니다. 주방의 동선을 생각해서 배치한 가전과 11자 주방 구조에 사람이 움직이는 공간 폭이 넓어 주방에서 음식을 조리하기 너무 편해 보였습니다. 키 큰 장으로 보여지는 공간으로 홈바도 시공했고요. 다용도실로 이동하는 공간 양쪽으로 수납장과 냉장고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냉장고 사이즈를 맞춰 수납장을 맞춤 시공해서 자리를 잡았고요. 바로 옆으로 김치냉장고 또한 수납장 맞춤으로 설치해 보다 깔끔하게 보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옆으로 또 하나의 공간이 숨어 있는데요. 접이식 문을 열면 팬트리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식재료 보관뿐만 아니라 안 쓰는 냄비나 그릇 등등 보관하기 너무 편리해 보이더라고요. 다용도실은 전체 타일로 마감했고요. 세탁실과 보조주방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공간입니다. 1층 복도를 두고 거실과 주방 그리고 방으로 나눠집니다. 가족분들이 거실에 있을 때 방이 조금 멀리 있기 때문에 조용히 편히 쉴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1층의 방은 메인 침실로 사용할 수 있도록 드레스룸과 욕실이 함께 있는 방입니다. 개별 난방이 가능하도록 했고요. 전자식 터치 스위치로 방 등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이고요. 킹사이즈 침대를 배치하더라도 티테이블 공간이 나올 만큼 여유 있는 방 사이즈고요. 특히 정원이 보이는 남향으로 통창을 시공해 채광이 밝은 방입니다. 드레스룸은 방 한편에 불투명 유리로 공간을 나눠 만들었고요. 미닫이 문이 상당히 부드럽게 열리고 문을 닫을 때 충격이 없도록 잘 시공한 문이었습니다. 드레스룸은 시스템장과 화장대가 들어가 있고요. 모든 가구는 리바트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화장대 옆 공간을 이용해서 옷장과 수납 공간도 만들어 두셨고요. 드레스룸 바로 안쪽으로 욕실이 있습니다. 아담한 세면대 옆으로 공간이 많이 남아 이것저것 올려두기 좋아 보였고요. 비데 일체형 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파티션을 경계로 욕조와 샤워하시는 공간이 있는데요. 욕조에서 반신욕을 하더라도 샤워도 가능하도록 충분히 넓은 공간이었고요. 욕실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크게 시공된 환기창 위로 뒷집 정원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선택이 아닌 필수로 렉산 시공 추천합니다. 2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1층 화장실이 계단 바로 옆에 있는데요. 1층 게스트 화장실인 만큼 넓은 공간은 아닙니다. LED 거울을 설치한 건식 세면대가 있고요. 계단 밑을 활용해 만들어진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영상으로 보시면 허리도 못 펴고 사용하시는 공간으로 보이지만 176 정도인 제가 서 있을 정도의 높이는 충분히 되고요. 화장실을 잠시 이용하시는 데에는 크게 불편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화장실에 환기구가 조금 작게 아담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거라도 크게 좀 시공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근데 막상 돌아가는 거 보니까 힘은 엄청 강하긴 하더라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원목을 활용해 만들어진 계단이고요. 난간은 강화유리와 알루미늄 손잡이로 만들어졌습니다. 폭도 좁지 않아 계단 오르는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2층은 또 하나의 거실이 있는데요. TV와 소파를 두고 사용해도 충분한 사이즈로 2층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에게 편리한 공간으로 보였고요. 굳이 거실 공간이 필요 없다 하신다면 큰 테이블을 두고 2층의 테라스와 함께 사용해도 좋을 곳으로 보였습니다. 개별 난방도 가능하고요. 월패드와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2층 거실 창호도 1층과 동일한 창호가 시공돼 있어 단열과 소음 걱정 없고요. 그리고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데요. 2층 방으로도 나갈 수 있는 공간이라 테라스는 방 확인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바로 옆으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비데 일체형 변기와 세면대가 들어가 있고요. 욕실 한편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성인 2명이 들어가도 될 만한 사이즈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동식 욕조 설치도 가능한 사이즈라 반신욕 좋아하시는 분이 2층을 사용하신다면 욕조 설치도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았습니다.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를 함께 공유하는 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방인 만큼 통창이 시공돼 있어 개방감이 좋고 채광도 밝은 방인데요. 보여지는 방 뒤쪽으로 시스템장을 이용해 드레스룸을 만들었습니다. 리바트 제품의 시스템장과 액세서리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1층에 메인 침실이 있지만 채광이 더 밝고 전망이 트여있는 방을 좋아하신다면 이 방을 메인 침실로 사용해도 좋겠더라고요. 이제 거실과 방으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를 보겠습니다. 길이 8m에 폭은 2m로 꽤 넓은 테라스는 테이블과 의자를 두시면 멀리 보이는 자연을 느끼며 즐기기 좋은 테라스였습니다. 야외 전기를 사용할 수 있고요. 한 가지 조금 아쉬운 건 수도가 없어 테라스 청소를 하신다면 내부에 수도를 연결해서 청소를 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다음은 2층 두 번째 방입니다. 일단 창이 크게 들어가 있어 개방감이 좋은 방이고요. 개별 난방 가능하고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장까지 시공한 방으로 침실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대신 식구가 많지 않아 방이 많이 필요 없다 생각하신다면 전망을 바라보는 방향으로 책상을 두고 서재로 활용해도 좋겠더라고요. 방 바로 앞으로 멀티룸 공간이 있습니다. 현재 입주하신 분들은 홈바를 만들거나 식구가 많은 분들은 방을 하나 더 만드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말 그대로 멀티룸 공간이라 이 공간은 어떻게 활용하실지 고민해 보시면 좋겠네요. 2층은 또 하나의 테라스가 있습니다. 거실과 방으로 연결되는 테라스는 바람을 쐬거나 잠시 쉴 수 있는 테라스라면 이번 테라스는 야외 캠핑도 즐길 수 있는 테라스로 보였습니다. 수도와 전기도 사용할 수 있고요. 테라스를 보니 입주 후 썬룸 시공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테라스를 보다 보니 혹시 아이가 있으신 분들 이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겠는데요. 제가 아이를 키워서일까요? 테라스 난간이 아이들도 충분히 올라설 수 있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이들만 나와 있는 공간이 아니지만 그래도 꼭 체크해 보셔서 조금 더 안전하게 만들어 두시면 충분히 즐겁게 이용 가능한 테라스로 보였습니다. 자, 오늘은 신현동 80세대 대단지 단독주택 현장에 와봤는데요. 주택을 보시는 기준은 조금씩 다르지만 오늘 보신 주택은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큼 잘 지어진 주택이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영상으로 다 담아내지 못한 부분까지도 꼼꼼히 체크해본 저도 상당히 잘 지어졌다고 생각했던 단독주택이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부분과 분명히 다른 생각을 하고 계신 분도 계실 텐데요. 오늘 보신 주택 어떻게 보셨는지 영상을 보신 분들의 생각이 정말 많이 궁금하네요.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